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상현 기자가 쓴 칼럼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아, 네. 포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 관련 글들이었죠?
맞습니다. 2025년 행정사무감사, 특히 임종훈 의장의 그 마지막 날 불참 문제를 다루면서 리더십에 대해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.
네, 저도 흥미롭게 읽었습니다.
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칼럼들이 던지는 핵심 메시지, 그러니까 리더의 책임감이란 과연 무엇인가, 이 부분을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
우선 배경부터 좀 간단히 짚어보죠. 2025년 6월 11일부터 19일까지 총 9일간 포천시의회에서 행정사무감사가 열렸어요.
네, 한 해 동안 시가 일을 잘했는지 예산은 제대로 썼는지 뭐 이런 걸 따져보는 중요한 자리죠.
그렇죠. 시민들 삶하고 바로 연결되는 문제들을 점검하는 시간인데, 근데 칼럼들이 지적하는 건 이 중요한 감사의 맨 마지막 날 밤에요.
네, 그 마지막 순간.
의장의 자리가 비어 있었다는 겁니다.
이걸 정면으로 다루고 있어요?
네, 칼럼들을 보면 그 마지막 날 밤이 단순히 그냥 절차를 마무리하는 시간 그 이상이었다는 거예요.
아, 그런가요? 어떤 의미가 더 있었을까요?
지난 1년간의 의회 활동 전체를 딱 마무리 짓고 또 의회라는 기관의 어떤 권위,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뭐랄까 화룡점정 같은 순간이었다는 거죠. 칼럼은 그 순간의 무게를 강조하더라고요.
아, 화룡점정 딱 맞는 비유 같은데요. 근데 흥미로운 건 칼럼에서 임 의장이 그 감사 기간 동안에는 방청석에 계속 있으면서 꽤 성실한 모습을 보였다 이런 언급도 있거든요.
네, 맞아요. 약방의 감초 같았다는 표현도 썼죠. 네, 그랬죠. 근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그 마지막 순간에 빠진 것은 이건 뭐 어떤 이유를 대더라도 책임의 공백 아니냐 이런 비판을 아주 강하게 하고 있어요.
그렇죠. 심지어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면 방법을 찾고 그렇지 않다면 변명을 찾는다는 격언까지 인용하면서 의장의 선택에 의문을 제기하죠.
그 격언 인용이 참 날카롭더라고요.
그리고 칼럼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비유가 있잖아요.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는 속담이요.
네, 그 속담이 핵심 같아요.
이게 딱 핵심을 짚는 거죠. 그 과정에서 아무리 노력을 많이 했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딱 마무리를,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그 의미가 좀 퇴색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예를 들어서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다. 아니면 정식 위원이 아니라서 참석 의무는 없다. 뭐 이런 기술적인 해명은 가능할 수도 있겠죠.
네, 뭐 그럴 순 있겠죠.
하지만 칼럼들은 시민들이나 구성원들이 리더에게 기대하는 건 그런 어떤 기술적인 의무 이행, 그걸 넘어선다는 거예요. 그 책임지는 자세 자체를 본다는 거죠.
바로 그 자세.
이 지적이 정말 예리한 것 같습니다. 특히 다른 의원들의 감사 활동 자체는 되게 치밀했고 성과도 있었다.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요.
네, 그 부분은 인정했죠.
네, 그런데 의장의 부재가 이 모든 성과에 좀 아쉬움을 남겼다. 이렇게 딱 대비시키는 방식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.
맞아요. 그게 참 리더 한 사람의 어떤 상징적인 행동 하나가 어떨 때는 그 실질적인 업무 성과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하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칼럼들은 왜 없었는가 이 이유를 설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리더 스스로 왜 내가 반드시 그 자리에 있었어야만 했는가 이걸 먼저 돌아봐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.
아, 관점의 전환이네요.
네. 결국 리더의 행동 하나하나가 가지는 그 상징적인 무게, 또 그 자리가 요구하는 어떤 암묵적인 책임감 같은 거, 이걸 놓치면 안 된다는 메시지 같아요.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런 상황 보시면서 리더의 상징적 책임, 이거에 대해 어떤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지네요.
자, 그럼 이 칼럼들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? 좀 정리를 해보면 리더십이라는 게 단순히 주어진 업무를 잘 처리하는 능력, 이것만이 아니라
네, 그것만은 아니죠.
네, 결정적인 순간에 공동체의 어떤 중심점으로서 자리를 딱 지키는 모습, 그 상징적인 책임감으로도 증명된다는 거겠죠.
칼럼들은 의장의 그 빈자리가 다른 어떤 설명보다도 훨씬 더 크고 명확한 메시지를 던졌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칼럼들이 이 문제를 뭐 복잡한 정치적 논쟁 이런 걸로 끌고 가지 않는다는 점이에요.
아, 맞아요. 그런 식의 접근은 아니었죠.
네, 대신에 뭐 빈자리, 부뚜막의 소금, 유종의 미 이런 아주 일상적이고 비유적인 표현들을 쓰잖아요. 이걸 통해서 리더십의 본질, 그러니까 책임감과 자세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.
그 비유들이 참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결국 칼럼의 시각은 변명이라는 건 리더십의 공백을 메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선명하게 드러낼 뿐이다. 그리고 사람들은 그 성실했던 과정보다는 결정적 순간에 그 부재를 더 오래 기억할 것이다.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양상현 기자의 칼럼들, 이렇게 한 지역 의회 의장의 행보를 통해서 리더가 내세우는 이유와 그 자리가 요구하는 책임 사이의 어떤 긴장감, 이걸 잘 포착해낸 것 같습니다.
네, 상당히 의미 있는 지적들이었어요.
이 구체적인 사례를 좀 넘어서서 생각해 보면요. 우리가 어떤 리더나 조직의 성과를 평가할 때 그들이 제시하는 합리적인 이유와 그들의 상징적인 행동, 이 둘 중에 과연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할까요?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질문을 한번 마음속에 남겨두시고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